자, 이번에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또 여기를 또 틀렸네요. 세 번째 시간. 자, 여기 보면 이번에는 등속 운동에 관련된 거예요. 등속 운동. 그래서 아까 우리가 앞에서 A, B는 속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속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야기를 했다면, 지금부터는 등속 운동에 대한 이제 중심으로 등속 운동이 어떤 건지 개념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봐야 돼요. 간격이 일정하면 그래프의 형태, 그 다음에 이 등속 운동과 작용한 알짜힘, 그 다음에 기울기, 기울기가 클수록 속력은, 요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만 여기 있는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그래프의 의미도 알아야 되고 그래프를 그릴 줄도 알아야 돼요. 자, 여기 지금 먼저 갑니다. 장난감 자동차가 1초 간격으로 찍은 다중섬광장치다. 이 장난감 자동차의 운동을 관찰한 표를 딱 이렇게 했더니, 자, 선생님이 여기다가 그래프로 나타내보자. 그리고 자신에 있는 자동차의 운동을 살펴보고 아래표를 먼저 완성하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2초일 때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가 1초. 자, 이걸 노란색으로 여기가 1초, 여기가 2초, 여기가 3초, 여기가 4초, 이쪽이 이제 이만큼은 이제 5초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자, 1초일 때 얼마큼 간 거야? 10일 갖고 20을 갖고 여기는 30cm를 갔겠죠. 4면은 40cm를 갈 거고, 5일 때는 어디쯤 왔겠어요? 당연히 50cm 정도 왔겠죠. 자, 그때 이제 이동거리가 이제 이렇게 돼 있을 때 요거를 미터로 고쳐줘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얘는 0.2, 0.3, 0.4, 0.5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요거 간격이 어때요? 간격이. 여기서 간격이. 요거를 이렇게 해서 1초까지 왔을 때 요 간격, 요 간격 사이, 요 간격 사이가 1초잖아요. 그러면 1초마다 0.1m 왔으니까 항상 0.1m per sec이 되겠죠. 그쵸? 왜냐면 이거 계산해도 되잖아, 여러분들. 우리 이제 계산할 줄 알죠? 요거. 어떻게 계산하면 되죠? 자, 시간분의 거리니까 시간이 0.2초 동안 20cm 온 거예요. 자, 그러니까 0.2초 동안 0.2m 왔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아, 0.2초래. 미안. 시간 0.1초, 1초죠, 1초. 아, 선생님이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자, 1초죠, 1초. 자, 1초 동안, 1초 동안. 자, 그래서, 아, 이거는 2초 동안이죠. 2초 동안 20cm 온 거죠. 그렇죠? 응, 우리가 요거 헷갈릴 수가 있다. 그치, 얘들아? 그렇지? 요거, 아, 선생님이, 요거는 자, 다시 한번 너희들 헷갈리니까 다시 이렇게 지워서, 자, 여기에서 요거 0.2. 자, 그러면 여기는 이건 거예요. 0에서 0.2m. 이게 무슨 말이냐면 2초, 여기서부터 2초 동안 간 거리가 얼마예요? 20cm잖아요. 그러니까 2초 동안 20cm 왔다니까 얘는 2초분에 0.2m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0.1m per sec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3초까지니까 여기 3초까지는 얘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얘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는 3초까지 얼마큼 온 거예요? 30cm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0.1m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등속 운동이 하나만 구하면 다 똑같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그래프 그리는 거 되게 중요하죠. 자, 그래프는 자, 너희들 항상 요렇게 자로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가로축이 시간, 세로축이 여기는 속력. 그 다음에 여기 또 가로축이 시간, 세로축은 여기는 이동거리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동거리부터 먼저 할게요. 그럼 이동거리가 여기에 간격이 1, 2, 3, 4, 5, 6 정도 되죠. 자, 시간은 여기서 초가 되는 거죠. 이동거리는 얼마가 되냐? 여기서는 10cm로 할까요? cm로? 아니다. 우리가 미터로 하면 0.1, 0.2, 0.3, 0.4, 0.5, 0.6. 왜냐면 최대치가 여기까지 오니까 한 요렇게 잡아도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1초일 때 몇 센치, 몇 미터 갔어요? 0.1m 갔습니다. 2초일 때 0.2m, 3초일 때 0.3, 4초일 때, 5초일 때 0.5m 이렇게 갔죠. 그래서 요렇게 이거를 잇는 겁니다. 얘는 계속 요렇게 가는 거고, 자, 얘는 여기 0 항상 저기 써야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속력이에요. 자, 속력 여기 1, 2 시간이니까 1초, 2초, 3초, 4초, 5초입니다. 자, 속력은 여기가 0.
한 요거 두 칸 정도로 0.1을 합시다. 그쵸? 그래야 조금. 자, 그 다음에 여기가 한 0.2. 자, 그러면 다 보니까 항상 얘도 0.1, 얘도 0.1, 0.1, 0.1, 0.1. 항상 어때요? 요렇게 일정하게 속력이 되죠. 요렇게 그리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요 기울기는 이 기울기가 이제 속력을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요거 이동거리일 때만 그렇습니다. 자, 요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2번 그림은 0.1초 간격으로 찍은 다중섬광 장치의 구급차의 운동을 찍은 것의 일부분이다. 구급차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렇게 아는 것은 항상 동그라미를. 자, 구급차의 평균 속력을 구해야 되는데, 자, 얼마예요? 0.1초 간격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항상 여기다가 적을게요. 자, 첫 번째 이동거리 구해야 되고 걸린 시간 구해야 되죠. 자, 걸린 시간 하나만 알면 되죠. 자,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자, 지금 간격이 2m가 되는 거죠. 몇 초 동안? 요만큼 가는 동안 얼마? 0.1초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0.1초, 이동거리는 2m. 그러면은 3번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치? 자, 그래서 0.1초에 2m네요. 그쵸? 여기가 2m네. 자, 0.1초니까 얘 얼마예요? 20. 여기는 1초. 그래서 20m per sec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20m per sec가 돼야 됩니다. 그쵸? 자, 구급차는 등속 운동을 하고 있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구급차에 작용하는 힘은 알짜 힘은 0이다 라는 말은, 자, 이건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등속 운동은 속력이 일정한 운동. 따라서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는다. 자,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작용하는 힘이 있지만 작용하는 알짜 힘이 0이라는 얘기예요. 알짜 힘이 0이다.
자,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얘가 이렇게 굴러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도로가요. 여기 도로. 그치? 여기 도로야. 자, 도로에는 뭐가 항상 존재해? 마찰력이 존재하죠. 그러면 마찰력은 항상 차를 운동하는 방향으로 반대로 작용하는데 얘는 얘를 밀고 가는 힘이 있으니까 마찰력과 여기 미는 힘이, 자동차의 악셀레이터에 미는 힘이 서로 어떻게 된 거예요? 방향은 같고 같아서 힘이 두 힘이 마찰력과 자동차의 미는 힘, 앞으로 나가는 힘, 나가는 힘이 서로 같아요. 따라서 알짜의 힘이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최종으로 자동차는 받는 힘이 없어지는 거죠. 자, 요 개념을 반복적으로 좀 들어주시기 바래요. 자, 구급차가 이동한 거리와 시간은 비례관계이다. 그렇지? 우리 항상 아까 앞전에서 공부했죠? 여기 시간과 이동거리가 항상 비례관계에 있는 거. 등속운동에서는. 자, 그래서 요것도 맞죠? 얘도 맞고요. 일정한 시간 0.1초 동안 구급차가 움직인 거리는 같다. 일정한 시간 동안, 그치? 일정한 시간 동안 여기도 2m, 여기도 2m. 그래서 일정한 시간 동안 구급차가 움직인 거리는 같다. 맞아요. 그래서 어디가 틀린 거야? 1번이 틀린 겁니다. 자, 3번. 다음 그래프에 대해 옳게 해석한 사람은 했어요. 자, 여기 시간, 이거 항상 먼저 봐야 돼요. 여기 시간이에요. 그럼 여기 뭐예요? 이동거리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각각 요거 기울기가 뭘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서 기울기는 속력을 나타내요. 자, 어느 게? 자, 그러면 이거 헷갈린다 하시면 이렇게 요걸 요렇게 내려봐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같은 시간이에요. 같은 시간. 같은 시간 동안 누가 멀리 갔어요? 누가 제일 멀리 간 거야? A가 제일 멀리 갔고, 여기가 A, 여기 B, C. 누가 제일 멀리 갔어? 그러니까 A가 제일 빠르죠. A가 제일 빠르다. 자, 그래서 속력이 가장 크게 변하는 것은, 여기서는 속력이, 얘는 무슨 운동이다? 자, 무슨 운동이다? 등속 운동이다. 그럼 속력이 변하지 않죠. 자, 그래서 여기선 가장 크게 변하는 게 아니죠. 여기는 속력이 크게 변하지 않는 거죠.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것은 C다. 빠르게가 아니라 느리게.
자, 물체들은 속력이 계속 변하는 운동을 한다. 속력 변하지 않죠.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나타내는 값은 속력이다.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나타내는 것은 속력이다. 맞네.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가장 큰 것은 C가 아니라 A가 되겠죠. 그렇죠? 요거 이렇게 분석하는 연습 꼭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그림은 물체 A에서 D 운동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동거리네, 여기서. 여기 딱 보니까. 먼저 여기는 이동거리가 나왔고, 여기는 시간이 나왔고, 그치? 여기는 시간, 여기는 속력이에요. 그쵸? 자, 그랬을 때 C는 속력이 60m/s고, 얘 D는 30m/s고, 중요한 건 얘네들은 다 무슨 운동이다? 등속 운동이다. 등속 운동이다. 이동거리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돼? 자, 2초 동안 얼마 간 거야? 60m. 2초 동안 60m를 갔으니까 30m/s가 되겠죠. 그치? 크게 할게. 자, 얘는 또 2초 동안 30 갔네. 그러면은 2초분에 30이니까 15m/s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내 물체의 운동에 대한 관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얘네들 모두 등속, 옳지 않은 것은, 자, 얘네들 등속운동 맞죠? 그치? 2초일 때 B의 속력이, 자, 보자. 어딘가. 오케이. 2초일 때 B의 속력이 제일 느리네. 맞아요. C가 4초 동안 이동한 거리, C 볼까? C가 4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면적하면 되네. 그치? 자, 여기 면적이네, 면적. 그치? 면적이니까 60 곱하기 4는 240m. 240m 맞네. 0초에서 2초 동안, 0초에서 2초 동안 A 속력 보자. A 속력. A 속력은 30m/s. 그 다음에 D의 속력도 30m/s. 둘이 같네. 그치? A와 B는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 아니죠. 둘 다 어때요? 얘네들은 다 등속운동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지? 등속운동이니까 변하지 않죠. 답은 5번. 문제가 어려운 것 같은데 결국은 쉬운 거였어요. 그림은 직선상을 운동하는 어떤 물체의 시간에 따른 속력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자, 볼까? 옆에 속력, 시간. 속력이 일정하네. 얘 무슨 운동이야? 등속운동. 그치? 10초 동안에 이동한 거리 면적이니까 이건 10 곱하기 10, 100m 맞네. 그치? 맞고. 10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5초 동안 이동한 거리에, 자, 그러면 얘 한번 빨간색으로 보자. 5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얼만큼 돼? 요만큼 해볼까? 10 곱하기 5는 50. 맞아요. 50m. 자, 그러면 10초 동안 이동한 거리는 5초 동안 이동한 거리에 2배 맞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무빙 워크는 등속 운동하는 거라고 그랬죠. 등속 운동. 그치? 이 물체의 속력은 일정하게 증가한다. 근데 무빙 워크가 가장 처음에 딱 시작할 때는 조금 등속 운동 안 해. 거기 어느 정도 속력이 될 때까지는 등가속 운동 하는데 그거 앞부분은 무시한다. 시작하는 앞부분은 무시한다. 자, 얘는 증가가 아니라 항상 일정하다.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0이다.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이네. 그래서 4번. 자, 오늘 여기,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